자유를 보장하고 책임은 확실하게 프로야구의 새 바람과 엘지의 신바람을 이끌었던 명장, 강압보다 신뢰, 지시 대신 자율, 스스로 달리는 법을 알려주신 분, 우리 야구 KBO 큰 별이 떠났습니다. 이제는 더 높고 좋은 곳에서 푸른 그라운드를 마음껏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광환 감독이 오늘 하늘의 별이 됐다는 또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삼가 고인의 또 명복을 비는 묵념의 시간이 이어지겠습니다. 신민재와 김현수의 일, 이 번, 문성주, 문보경, 박동원의 클린업, 통산 이백이십일 번의 가장 많은 등판, 오직 트윈스만을 위해 낭만은 화려한 결과보다 묵묵히 걸어오는 과정에 깃드는 것. 임찬규, 장두성과 박찬영의 일, 이 번 배치가 됐습니다. 레이예스, 전준우, 나승엽의 클린업, 감히 쉽게 건드릴 수 없는 구속, 보란듯이 타자를 압도하고 아득한 롯데의 꿈을 향하는 에이스카드 감보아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완벽한 코스입니다.
바깥쪽 들어왔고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완벽한 코스입니다. 백삼십 킬로미터의 슬라이더. 바깥쪽에 높은 존에 정확히 들어갔죠.
Two and two. 바깥쪽 꼼짝 못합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자, 역시 뭐 감보아 선수가 최근 좋은 모습을 일 회 그대로 보여줍니다.
세 타자 가볍게 압도적인 피칭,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결과 높게 볼넷입니다. 첫 출루의 주인공 송찬의 선수입니다. 스윙 배트 돌아갑니다. 삼진.
주자가 나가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바로 아웃카운트로 바꿔내고 있는 감보아입니다. 삼 구 빠져나갑니다. 오른쪽 안타. 송찬의 선수 아래쪽으로 빠르게 빠져나간 안타입니다. 자, 이 타구가 강하게 빠져나갑니다. 엘지 트윈스의 첫 번째 안타 신민재입니다. 삼 구 들어올렸습니다. 높게 갑니다. 중견수 워닝 트랙 앞쪽 기다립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잔루로 남았던 주자 두 명입니다. Two and two 때렸습니다. 빠른 타구 유격수 나타납니다. 끊어냅니다. 던집니다. 정확합니다. 전민재입니다.
자, 지금 바운드 자체가 굉장히 애매했고 공의 코스도 애매했잖아요. 부드럽게 넘어지면서 바운드를 맞췄고 정확히 송구까지 이어갑니다.
유격수 전민재 좋은 수비였습니다.
자, 감보아 선수의 박수를 받아냅니다.
네, 여러 차례 박수를 보내줬습니다. 통 때립니다. 생각보다 멀리 오른쪽 뒤로 우익수 뒤로 담장 근처 점프 잡지 못합니다. 이 타구는 장타. 문보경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느린 커브를 타이밍 뺏겨서 통 때렸는데 공이 회전힘이 많이 걸리잖아요.
네,
커브는 생각보다 뻗어나갔습니다.
밀었습니다. 땅볼 이 루수 끊어냅니다. 투아웃 그리고 주자는 삼 루가 됩니다.
낮게 제구됩니다. 자, 이렇게 볼넷이 됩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자, 머리 싸움과 또 눈치 싸움 시작됩니다. 타석은 김주성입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땅볼 이 루수가 끊어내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베이스를 밟고 있습니다. 감보아가 사 회 초 위기를 또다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밀었고 떼구르르 굴러가는 타구 빠져나가면서 왼쪽에 안타.
지금 몸쪽에 높은 패스트볼이 완전히 늦었잖아요.
네.
그럼에도 유격수 사이를 뚫어냅니다.
야.
<laughs>
<laughs> 범인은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그렇습니다.
네. 원볼 원스트라이크입니다.
진짜 안 갔어요.
어, 안 갔습니다. 힘을 실어보냈습니다. 배트를 던졌고 이 타구는 뻗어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자, 첫 번째 대결에서는 의외의 패스트볼에 완전히 당했는데 지금은 타이밍을 잡아내면서 선취 두 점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전준우, 준수한 성적은 여전히 우직한 한 방이 롯데자이언츠의 오늘을 깨워냅니다.
자, 감히 나를 쉽게 봐, 직구만 던지나 하면서 지금은 완벽하게 잡아냈어요.
자, 캡틴 자이언츠 선취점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완벽한 타이밍 속에서 펜스를 훌쩍 넘어갔습니다.
이 대 영의 스코어, 이 경기의 균형이 여기에서 무너집니다. 이 구를 밀었습니다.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면서 멀티히트.
자, 슬라이더는 우측에 안타. 지금 빠른 공은 자연스럽게 밀어내면서 좌측에 안타.
원볼 원스트라이크. 자, 신민재 스타트 뜁니다. 쏩니다. 이 루 승부. 이 루에 신민재 세이프입니다. 통산 백 번째 도루 신민재입니다. 이 사 이 루 풀카운트. 결과 골라내면서 김현수의 볼넷.
루상의 주자가 이사지만 한 명 더 늘어납니다.
원볼에서 이 구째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일루수 맞고 굴절 끊어냈고 언더토스 베이스 세이브예요.
자, 지금 빠져나갔으면 실점인데 그래도 막아놓으면서 자, 주자를 일단 삼 루에 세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사 만루 상황이 이어집니다. 감보아 선수의 오늘 가장 큰 위기이자 엘지 트윈스의 가장 큰 기회입니다. 문보경 때렸습니다. 땅볼입니다. 유격수 앞쪽으로 끌어냈고 송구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잡힙니다. 알렉 감보아 오 이닝 무실점. 이렇게 승리 투수의 자격을 일 차적으로 완성하고 있습니다. 관중들은 약간 낭만 있는 하늘이다 하는데 선수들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laughs> 괜히 불안해지네요. <laughs>
<laughs> 박동원이 들어올렸습니다. 이 타구 높게 뻗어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깊숙하게 날아갑니다. 결과는 왼쪽으로 사라집니다. 자, 그리고 잡았어요.
자, <laughs> 자, 저의 괜한 걱정이었나요? 잘 안 보였지만 추격하면서 처리를 했어요.
어, 레이예스. 박동원 선수가 굉장히 아쉬울 수밖에 없는.
그렇습니다. 어려운 타구를 또 레이예스 선수가 처리를 해주네요.
바깥쪽 스윙! 배트 따라가며 삼진. 자, 바깥쪽에 위닝샷 속구였습니다. 삼진.
자, 지금 삼 루수는 김민성 선수가 들어가 있고 박승수 선수가 일 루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나승엽 선수가 이렇게 되면 이제 교체로 좀 물러난 변화가 있습니다. 김주성의 카운트. 높게 벗어납니다.
자, 지금도 다시 한번 또 높게 들어가면서 이사 이후에 출루가 만들어집니다.
자, 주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그러나 스윙 삼진으로 이닝은 이렇게 종료되고 있습니다. 에이스다운 오늘 피칭이 또 한 번 계속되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어떻게 해서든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도 몸쪽에 빠른 공인데 전혀 밀리지 않고 왼쪽 팔꿈치가 가슴에 빨리 붙었기 때문에 내야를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있었어요.
쉽게 스타트를 하지 못합니다.
근데 투볼 투 스트라이크라 그렇게 한 건데 이제 뛸 거면 지금 뛰어야 돼요.
자, 이번엔 투구 그리고 바깥쪽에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
자, 또 한 번 체인지업으로 잡아냈고 지금 주자를 보여줬는데 홈 투구하는데 일 루 베이스 쪽으로 들어가는 모션이잖아요.
예, 밀었습니다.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전준우의 멀티히트. 최근 일곱 경기 가운데 여섯 경기 안타 육 타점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김민성 왼쪽으로 떨어뜨렸어요. 이 타구는 적시타가 됩니다. 주자를 홈으로 홈까지 불러들입니다. clutch hitter 자이언츠의 김민성입니다.
자, 수비 먼저 들어왔지만 지금 이 체인지업이 가운데에서 몸쪽으로 향하는 공을 라인 선상 안에 도망가는 점수를 만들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최근 여덟 경기 칠 타점 대단한 김민성.
상대 전적이 그렇게 되면 십칠 타수에 구 안타까지 올라가는 모습이죠.
그렇죠. 임찬규 선수가 오늘의 피칭은 여기에서 마치고 있습니다. 불펜 가동 시작되는 엘지 사 점 이사의 평균 자책 일 승 일 패 일 세이브 사 홀드입니다. 자, 지금 하나하나 좀 복귀를 해보는 듯한 느낌도 좀 있고요. 오, 자, 이렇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자, 투수 보크가 선언이 됐습니다.
투수 보크 이렇게 한 점 더 달아납니다. 자, 지금 이 순간에 보크가 나왔거든요.
자, 염경엽 감독도 인정하는 모습이에요.
네.
자, 한번 정지가 걸렸어요. 이런 보크입니다.
아하, 네.
연결 동작이 바로 이루어져야 하는데 사인을 보다가 뭔가 안 맞아서 정지가 됐잖아요.
자, 그리고 빠져나가면서 오른쪽에 안타! 롯데자이언츠 전민재 적시타입니다.
자, 주자 두 명을 모두 불러드립니다. 보크 선언에 이어서 지금은 완벽하게 밀어내면서 한 점 더 도망갑니다.
자이언츠가 기다렸던 이름 전민재 이름이 다시 불리는 순간입니다.
보크로 들어왔고, 자, 지금은 몸쪽 공을 밀어내면서 자, 신민재 선수의 몸을 맞고 굴절이 됐어요.
오. 자, 이 타구는 공식 기록은 일단 실책으로 나왔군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점수를 더 달아난 롯데자이언츠입니다.
평균 투구수를 이제 넘어서는 시점 감보아입니다. 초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좌중간에 떨어진 안타.
역시 뭐 노림수가 뭐 완벽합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이 타구 중견수 앞에 다시 떨어집니다. 연속 안타 엘지 트윈스.
자, 분명히 패스트볼의 타이밍이 맞아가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패스트볼 던지면서 중견수 쪽에 안타를 허용합니다.
책임자 두 명, 현재까지 무실점 롯데자이언츠의 에이스 감보아의 피칭이었습니다. 삼 점 칠사의 평균 자책점, 일 패와 일 세이브. 초구를 때렸습니다. 땅볼 유격수 건져냈고 이 루에 아웃카운트.
자, 세이브돼서 한 번에 포구가 안 됐습니다.
오, 세이브 됩니다.
이닝이 교대가 됐어야 하는데 이사의 주자가 가득 찼습니다.
이사 만루가 됐습니다. 자, 일단 주자를 모두 모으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원투에서 왼쪽으로 보냈습니다. 뻗어가는 타구 좌익수 레이에스가 잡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잔루는 만루. 낮게 골라내면서 오지환의 볼넷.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볼넷을 걸어나가면서 오늘 두 번째 볼넷 출루입니다.
초구 바깥쪽 마지막 존 걸칩니다. 그리고 들어왔어요. 꼼짝 못하고 물러납니다.
또 한 번 슬라이더 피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 버립니다.
또 템포를 빠르게 던졌던 최준용 선수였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입니다. 이 구째 딱 한 소리 땅볼 유격수 이 루 거쳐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육 사 삼 더블 플레이 이닝을 끝내고 있는 최준용 선수입니다. 사 승 일 패 십칠 홀드 사 점 오사의 평균 자책점. 끌어당겼습니다. 큰 바운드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안타.
좀 빗맞긴 했지만 바운드가 크게 이루어지면서 김민성 선수의 머리 위를 넘어갔어요.
그렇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삼 구 삼진
자, 유인구 없이 바깥쪽 낮은 존의 패스트볼이 그대로 깔려 들어갑니다.
밀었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좌익수와 좌측 라인 사이에 떨어집니다. 이 타구가 깊숙한 코스를 향합니다. 삼 루와 이 루까지 주자 두 명, 김현수의 이 루타입니다.
자, 지금 바깥쪽의 변화구인데 그대로 말 그대로 결대로 밀어쳤어요.
네,
김민 선수가 오늘 경기 첫 타석에 들어옵니다.
박해민 들어 올렸고 이 타구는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적시타가 됩니다. 주자 한 명 그리고 두 명째 홈까지 불러들입니다.
자, 초구에 완벽하게 타이밍을 잡아내면서 추격의 이 타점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스코어는 오 대 이, 석점의 거리. 일 점 칠칠의 평균 자책점, 삼 승 일 패 이십일 세이브 서른세 경기에서 기록.
삼 구를 들어올렸습니다. 뻗어갑니다. 중견수 따라붙습니다. 잡아냅니다.
두 볼에서 존에 들어온 공을 완벽한 타이밍에 잡아냈지만 타구가 더 이상 뻗어나가지 못하네요.
그렇습니다. 이주헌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삼 루수 끊어냈습니다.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자이언츠의 가장 확실한 승리 공식, 유월부터 육 연승의 질주, 스틸 자이언츠 넘버원 에이스 감보아가 롯데 승리를 만듭니다.
자, 감보아 선수가 너무나도 완벽한 투구를 보여줬고 또 전준우 선수가 홈런을 만들어주면서 롯데가 승리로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